한국의 성화작가 이요한 권사가 필리핀 성서미술관의 비전을 품는 과정에서 필리핀 전 대통령에게 초상화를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필리핀 전 대통령인 로드리고 두테르테에게 한국의 성화작가 이요한 권사의 그림이 전해졌습니다.
필리핀에 성서 미술관이 건립되길 바라는 비전을 품는 과정에서 진행된 일이라고 하는데요. 필리핀 현지에서 윤여일 통신원이 전합니다.
필리핀 민주당 인민의 힘의 당 모임 현장. 이곳에 로드리고 두테르테 필리핀 전 대통령이 당원으로 참여했습니다. 현장에서는 한인 선교사를 통해 두테르테 전 필리핀 대통령에게 초상화를 전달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성화 작가 이요한 권사는 필리핀의 성서미술관 건립을 기도한 가운데 2016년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 당선을 기념해 두테르테 초상화를 그렸던 것입니다.
성화작가 이요한 권사가 두테르테 대통령 당선 축하로 인문화를 그려주셨습니다. 그것을 제가 한국에 가서 가져와서 그동안 건네드리려고 애를 썼으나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건네지 못하고 오늘 특별히 시간이 되어서 오늘 건네드렸고.
로드리고 두테르테 전 대통령의 인기가 여전한 가운데 퇴임 이후에도 만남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서샬롬 선교사는 필리핀 경찰청장 통합협회를 통해 이요한 화백의 비전을 나누며 두테르테와의 만남을 지속적으로 추진한 것입니다.
제가 평소에 늘 존경해오던 전 필리핀 대통령이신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의 각하의 초상화가 제가 그린 작품이 잘 전달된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필리핀의 성서미술관이 건립되기 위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필리핀 보니파시오에서 CTS 뉴스 윤열입니다.
CTS 조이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주세요.